제가 딱 원했던 게 이런 거거든요. 그냥 심플하게 로또 번호만 뜨는, 보시면 6자리 번호 이렇게 추천받기 누를 때마다 뜹니다. 지금 이 애니메이션, 지금 이렇게 귀여운 웰시코기가 나오는 애니메이션이 제가 명령어 한 줄로 해가지고 만든 건데요. 우리가 이런 영상, 이미지 만드는 걸 굉장히 어렵게 생각을 하는데 제가 그냥 명령어 하나만 썼는데 이게 뚝딱하고 만들어졌습니다. 이게 오늘 제가 사용했고 소개해드리려는 Flowith AI인데요. 어떻게 1분짜리 애니메이션을 쉽게 만드는지, 그리고 제가 이 애니메이션 만드는 것만 알려드린 게 아니라 Flowith AI가 올인원 AI거든요. 그래서 이게 정확히 뭔지 좀 더 알려드리고요. 이걸로 제가 이걸 사용해 보면서 아, 이거를 어떻게 하면 또 수익화하는데 많이 이용할 수 있을까, AI 수익화를 할 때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까를 좀 알아봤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이거를 조금 최대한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방법, 그런 것도 제가 끝까지 해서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 Flowith AI로 하면 여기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일단 바로 회원가입은 다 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왜 그러냐면 여기 친구 초대 이벤트라는 게 있는데 이걸 사용하시면 바로 무료 크레딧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친구 초대를 좀 똑똑하게 사용하는 법도 이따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같이 확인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시작을 해볼 건데 처음에 우리가 Flowith AI로 오면 이런 상태가 됩니다. 자, 여기서도 지금 보시면은 Flowith AI를 제가 좋아했던 이유가 보시면 GPT가 이제 4.1부터 5, 최근에 나왔던 5까지 다 있고 딥시크도 있고 뭐 여러 제미나이, 뭐 클로드 전부 다 여기서 한 번에 이용이 가능합니다. 제가 아까 만들었던 것처럼 이렇게 좀 애니메이션, AI를 통한 애니메이션 만들어서 그걸로 우리가 이제 유튜브에 올리면 또 수익화를 할 수 있겠죠. 그런 방식을 좀 알려드릴 건데 여기는 특별하게 이제 에이전트 모드라는 게 있습니다. 이 에이전트 모드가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는 일단 이걸 킬 거예요. 이걸 킬 거고 이 에이전트가 뭐냐면 그냥 내가 하는 명령을 알아서 얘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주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우리가 이 에이전트한테 뭐 우리 영상 좀 하나 만들어줘 하면 그 영상에 대한 캐릭터를 어디서 찾고 그 이미지를 찾고 그걸 영상화하고 그런 걸 전부 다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에이전트 모드를 키고 아까 보신 것처럼 사전에 이렇게 질문했었습니다. 웰시코기를 기반으로 한 1분짜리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줘. 그리고 한국어로 해주고 기승전결 이렇게 만들어줘 라고 했습니다. 이걸 하니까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에이전트 모드, 이게 진짜 특별한 이유가 뭐냐면 제 말을 듣고 스스로 진행을 합니다. 스스로 진행할 때 스스로 순차적으로 진행을 합니다. 먼저 이미지를 뽑았어요. 보시면 이 Flowith AI가 이미지를 뽑아줬습니다. 그리고 이 Flowith AI는 좋은 게 보시면 이렇게 이 과정을 이렇게 확대 축소해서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 확대는 컨트롤 키를 누르면서 마우스 휠을 위 아래로 하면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동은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서 이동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미지가 다 나왔어요. 이미지가 다 나왔죠. 이렇게 4개의 이미지를 나와주고 이제 이 이미지를 바탕으로 영상을 만들어줘 라고 추가적으로 저한테 질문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응 해줘 라고 답을 했어요. 그러니까 얘가 다시 이제 이미지를 영상으로 바꾼 거죠. 이럴 때 이제 Kling AI 같은 걸 또 얘가 활용을 하거든요. 아까 제가 그 LLM 모델인 챗 GPT, 뭐 클로드 이런 것만 보여드렸는데 이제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영상을 작업하는 이런 것까지 전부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뭘 해줬냐? 바로 배경음악까지 만들어줬습니다. 이거는 정말 좋았던 게 저는 이걸 부탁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처음에 했던 명령어에는 이런 명령어가 없었어요. 배경까지 만들어 달라 이런 말은 없었는데 알아서 만들어준 거죠. 그리고 이것도 들어보면 괜찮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렇게 쭉 내려가면 아까 우리 완성된 거 이걸 볼 수가 있었죠. 그리고 이건 16대 9 사이즈여서 사실은 우리가 조금 더 길게 해서 롱으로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뚝딱하고 완성이 됐잖아요. 근데 이거를 사실은 그대로 쓸 수는 없고요. 이제 캡컷 같은 편집 프로그램으로 조금 과정을 해줘야 됩니다. 편집 과정을 해줘야 돼요. 이제 9대 16인 쇼츠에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 정도의 작업은 필요하다고 말씀드린 거고요. 이게 보시면 좋은 게 이게 우리가 과정을 확 줄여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제 N잡학교 영상을 많이 보셨겠지만 뭐 하나 만들 때 이미지를 또 뽑고 그 이미지에서 좋은 이미지를 선택하고, 근데 플로이드는 이미지를 한번 4개를 줬죠. 또 이 이미지에서 우리는 또 그 이미지를 동영상으로 바꾸기 위해 또 노력을 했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와 잘 어울리는 또 배경음악도 구했죠. 근데 이 작업을 한 번에 해줬기 때문에 시간 단축이나 노력이 확 줄어들었죠. 그래서 이런 Flowith AI의 이제 에이전트 모드가 굉장히 좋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4개, 그러니까 Flowith AI가 만들어준 4개를 여기 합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각자 이렇게 하나하나씩 다 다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운받는 건 영상을 클릭한 다음에 여기 점 3개 눌러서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참고로 이 에이전트 모드는 정말 편한 대신 당연히 크레딧은 많이 소비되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적절하게 활용을 해야겠죠. 그 다음에는 일반적으로 이 GPT 이런 거 있잖아요. GPT 쓸 때랑 똑같이 Flowith AI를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제가 이렇게 한번 명령을 해보겠습니다. Flowith AI 이렇게 Flowith AI를 소개하는 유튜브 long-form 영상을 만들려고 한다. 지금 제가 하는 거죠. 그거에 대한 스크립트, 기승전결, 후킹 이런 부분을 신경 써서 만들어줘 라고 한번 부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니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 자, 여기서부터 이 Flowith AI의 강점이 나오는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는 딥시크 V3 모델이 있고 여기는 GPT-5 미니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Flowith는 이런 캔버스 개념이 있는데요. 여기서 제가 새 브랜치를 누르고 똑같은 질문을 여기다 쓰겠습니다. 모델을 제가 이번엔 GPT가 아니라 여기서 그록도 있고 제미나이도 있어요. 제미나이 플래시도 있고 어드밴스 모델로 하면은 이제 좀 더 진보된 뭐 클로드 있고 제미나이 2.5 프로도 있습니다. 저는 한번 제미나이 2.5 플래시 모델로 해서 똑같이 질문해 볼게요. 제미나이 2.5로 이제 명령을 해보니까 이렇게 영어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이제 한국어로 다시 번역이 되어 있죠. 자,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우리가 사실 챗 GPT만 쓰는 게 아니라 GPT 쓰시는 분들도 신기하게 클로드도 쓰시고 제미나이도 쓰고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GPT랑 제미나이를 둘 다 쓰고 있는데 이제 이 Flowith AI에서는 이걸 전부 다 한 번에 이용할 수가 있어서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보면서 이 캔버스라는 개념에서 이렇게 구별하면서 볼 수가 있어요. 비교하면서 아, 딥시크에서는 우리가 똑같은 명령을 내렸는데 이렇게 답변을 줬구나. 기승전결 이렇게 스크립트를 줬구나 볼 수 있고, 그럼 GPT 미니에서는 또 이렇게 다르게 답변을 줬다 라는 걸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제미나이 2.5에서는 또 이렇게 줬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이게 좋은 게 Flowith AI는 우리가 한 번에 여러 가지 LLM 모델, 이런 GPT나 뭐 클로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한 번에 한 화면에서 이걸 비교 분석할 수 있다. 그 결과를. 그래서 이런 면에서 굉장히 중요하고 평소 AI를 많이 활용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유용한 기능 중 하나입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에는 제가 이거는 진짜 좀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그럼 이걸로 우리가 또 뭘 할 수 있을까? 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잖아요. 지금 우리가 영상도 해봤고 이렇게 LLM 모델을 한 번에 다수 이용하는 이런 방식도 있었습니다. 저는 이거 GPT-5 이제 나노로 준 다음에 뭐 이런 모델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제 에이전트 모드를 킨 다음에 홈페이지를 하나 만들어 달라고 할 겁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가 수익하는 방법을 제가 좀 알려드릴 건데, 자, 여기서부터 좀 집중을 해줘야 되는데, 우리가 홈페이지 만들 때는 어떤 홈페이지를 만들어야 되냐? 수익화가 가능한 홈페이지, 사람들이 많이 방문하는 홈페이지. 그래서 저는 어떤 거 할 거냐, 로또 당첨 번호를 추천하는 사이트를 만들어줘 라고 이렇게 할 겁니다. 한국 로또 번호를 추천해주는 사이트를 만들어줘. 사람들이 추천 버튼을 누르면 랜덤으로 6자리 번호가 뜨면 돼. 이렇게 제가 명령을 했습니다. 이거 에이전트 모드 키고 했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명령을 해볼게요. 참고로 이렇게 하다 만약에 오류가 나시면 여기다가 다시 명령을 써서 엔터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에이전트 모드가 작동을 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또 영어로 답변해줘서 그냥 저는 한국어로 답변해줘, 이렇게 한번 다시 명령을 해보겠습니다. 중간중간에 저한테 바로 질문을 합니다. 이 에이전트가 대리인이잖아요. 말 그대로 대리인인 것처럼 중간중간 너가 하는 거 이거 맞아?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질문해요. 그럼 여기서 구체적인 목표를 말씀해 주세요. 근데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그냥 저는 그냥 건너뛰기 누를게요. 금세 웹사이트가 만들어졌는데 지금 보시면 제가 딱 원했던 게 이런 거거든요. 그냥 심플하게 로또 번호만 뜨는, 보시면 6자리 번호 이렇게 추천받기를 누를 때마다 뜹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Open in New Tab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실제 웹사이트로 구성이 된 걸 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제가 원하는 웹사이트를 얘가 명령 하나로 이렇게 만들어 준 거죠. 굉장히 좋죠. 자, 그러면 제가 여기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그럼 이런 사이트를 지금 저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사이트를 다른 사람도 클릭할 수 있게, 다른 사람도 들어갈 수 있게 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글에 Netlify라고 한번 검색을 해주세요. Netlify라고 검색을 하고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sign up, 로그인을 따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이 상태가 있는데 우리가 아까 여기서 이걸 다운을 받았겠죠. 자, 우리가 아까 만들었던 이 Flowith AI 이 버튼을 누르면서 로컬을 다운을 받습니다. 로컬을 다운받고 이제 여기다가 우리가 다운받은 rz 파일을 그냥 넣어주세요. 이제 이 링크를 통해서 이제 이 링크를 공유하시면 나뿐만 아니라 누구나 우리가 방금 이 Flowith AI로 만든 이 사이트를 누구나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배포라는 개념인데 제 N잡학교에서 배포까지 알려드리게 될지 몰랐는데 이렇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하는 이유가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지금 갑자기 뭐 Netlify 이런 거 들어가서 이걸 왜 했는지, 이 deploy란 작업을 왜 했는지 이해가 안 가실 수 있는데 아까 우리가 만들었던 이거 있잖아요. 여기서 이 Open in New Tab을 눌러서 나오는 이 링크가 있을 겁니다. 이 URL은 나한테만 열립니다. 그러니까 이걸 다른 사람한테 공유해도 여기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deploy, 이게 바로 배포 작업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럼 우리가 나중에 이 Netlify 여기로 배포된 링크 가비아란 사이트에서 따로 도메인을 사가지고 나만의 도메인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도메인이라는 거는 여기 보시면 가비아도 여기 도메인 가비아라고 있죠. 그러니까 이 URL의 링크, 이 URL의 이름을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걸 나중에 만든 다음에 여기 Netlify에다 연결을 하는 거죠.
나중에 뭐 이런 가비아 활용하는 방법 혹은 이런 홈페이지를 좀 더 구축하는 방법은 오늘 영상 반응이 더 좋으면 후 작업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나중에 이렇게 만든 거를 이제 애드센스를 여기다 걸면은 여기서 우리가 수익화할 수 있겠죠. 애드센스라든지 또 광고, 카카오 애드핏이라고 또 있는데요. 이런 걸 통해서 이제 광고 수익화를 할 수 있습니다. 애드센스나 이제 카카오 애드핏을 하는 법은 유튜브에 검색만 해도 정말 여러 가지가 나오거든요. 어차피 중요한 건 여기 콘텐츠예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 Flowith AI로 쉽게 만들었다는 걸 우리가 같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아까 좀 더 팁을 드린다고 했는데 지금 제가 로또 번호를 추천해 드렸잖아요. 실제로 저도 이제 주에 한 번씩 로또를 사기도 하거든요. 그렇기도 하고 사람들이 이걸 되게 좋아합니다. 로또 번호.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이용할 만한 웹사이트를 만드는 거예요. 즉 우리가 로또뿐만 아니라 뭐 MBTI 사이트를 만들어도 되겠죠. 그래서 다시 뒤로 가서 여기 에이전트 모드 켜고 MBTI 사이트를 만들어줘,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을 겁니다. 즉 우리가 이 AI를 그냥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얘를 활용해서 어떻게 수익화할 수 있는지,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는지 그런 측면에 좀 더 집중을 해 주셔야 돼요. 그럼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은 이 Flowith AI는 올인원 이제 AI다. 여기서 여러 LLM 모델을 한 번에 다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이미지 비디오로 가면 또 여기서 제미나이부터 이제 클링, 베오 같이 영상까지 다 만들 수 있는 거죠. 이미지 영상. 그리고 에이전트 모드를 키면은 그렇게 그냥 내 명령 하나만으로 이제 애니메이션이 뚝딱하고 만들어진다는 걸 알 수 있었고요. 그리고 아까 이렇게 한 번에 여러 가지 모델을 비교 분석할 수 있다는 걸 알려드렸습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이 Flowith AI를 물론 구독으로 이제 유료 요금제도 있지만 조금 무료로 최대한 많이 이용할 수 있냐 하면 친구 초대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친구를 초대할 때마다 초대한 사람은 2000 크레딧을 받을 수 있고, 친구 초대를 받은 사람, 그러니까 친구 초대, 오늘 제가 지금 이 코드 있죠. 제가 이거를 이따 올려드릴게요. 이 링크를 올려드릴 건데 이 코드로 가입하시면 이제 7분까지, 저는 일단 제가 벌써 하나 썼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6자리가 남았겠죠. 그 6분은 3000 크레딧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럼 이걸 어떻게 혼자 좀 유용하게 할 수 있냐? 바로 구글 계정을 좀 여러 개 만드셔서 내 코드를 또 내가 쓰면 돼요. 저도 이거 이 1이 제 다른 구글 계정으로 한 겁니다. 즉 다른 구글 계정으로 이 코드를 통해서 가입을 하시면 여기 이 계정 A 계정에는 2000 크레딧이 들어갔고 또 B 계정에는 3000 크레딧이 들어가겠죠. 유료가 부담되시는 분들은 무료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고, 나는 좀 더 필요하다 할 때 이제 유료로 구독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럼 제가 일단 이 코드는 제가 이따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올려드릴 테니 이 영상을 보시면서 또 나도 내 추천 코드를 그냥 내 추가적인 구글 계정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 알리고 싶다 하신 분들은 댓글에 써서 서로 이제 품앗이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N잡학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AI로 수익하는 정보 가장 빠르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